성경의 3분의 1을 기록한 사람이라 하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초대교회의 신앙을 정립한 사람이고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이었어요. 초대교회에서 신앙이 본이 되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이 전 분야에 오늘날 신앙의 본이 되는 사람이 참 귀하잖아요. 이 정치계에도 본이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귀하잖아요. 없잖아요. 조국이 꼴 난다니까요. 이 본이 안 되다 보니까 조국이 꼴이 나는 겁니다. 이 우리 교회에도 본이 되는 이런 직분자들이 앞으로 많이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본이 되는 신앙인들 되시도록 더 열심히 노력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바울은 삶의 정황을 쭉 살펴보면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실패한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바울은 출신 자체가 그 당시에 바리새인 가만 엘리트층이었었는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 그랬거든. 아주 이게 순수 혈통의 바리새인이라 그랬거든. 그리고 또 율법을 다 지키는 그런 사람이라 율법주의자라 그랬습니다. 거기다가 그 당시 최고 이 학벌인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한 엘리트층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엘리트 최고 부유한 그런 이 1% 상위 몇 프로 막 이런 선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40세까지는 뭐 했느냐 하면 기독교를 박해하는 일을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일인 줄 알고 거기 열심히 하고 돌아다녔던 거예요. 그래서 한 40이 되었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다메섹으로 쭉 가다가 거기서 예수를 만난 거예요. 거기서 예수를 만나가지고 변화를 받아 그 다음부터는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된 겁니다. 예수를 전하는 삶을 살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잘 안 믿었잖아요. 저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가? 며칠 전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고 잡아 죽이던 사람인데 하면서 항상 꼬리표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예수 증인으로 살면서도 바울이 이 삶은 이 매맞고 도망다니고 깜빵 가고 결국 순교하고 이러다가 인생을 끝낸 사람이에요. 아니 그냥 일평생이 그냥 매맞고 도망다니고 감옥 가고 순교하고 풍랑 만나고 뱀 물리고 뭐 이런 일밖에 안 했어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볼 때 참 안 된 사람 아닙니까? 왜? 아주 이게 엘리트층이 최고급의 삶을 살아야 될 사람이 이 최바닥의 삶을 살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간적으로 볼 때 실패자라고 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 됩니다. 이 바울은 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환경이 최악인 게 어딥니까? 감옥에 가는 거 아닙니까? 환경이 가장 나쁜 곳이 어딥니까? 감옥 아닙니까? 내가 이 며칠 전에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요 인근에 아는 사람이 하나 감옥에 가 있어가지고 들어보니까 이 3평에 9명이 산대. 근데 이제 밤에 한두 번 온도를 해주고 낮에는 제 콘크리트 바닥에 불을 안 넣어준대. 그리고 밑에 뭐 바닥에 못 깐대. 모포 같은 거 깔고 그 위에 앉아 있으면 되는데 못 깔고 그 위에 앉아 있는 거야. 그럼 얼마나 춥겠어. 세면바닥에 그냥 찬바닥에 있잖아요. 앉아 있어봐. 찬기가 얼마나 올라오겠어. 얼마나 불편해. 그렇게 지냈는데 다시 말하면 최악의 환경, 최악의 상황, 이게 어디냐? 감옥이다. 바울은 거기에 있으면서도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뻐하고 살아라. 내가 정말 너희들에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고 살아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환경이 좋을 때만 감사한 것이 아니고 힘들고 나쁠 때도 감사하는 삶을 바울은 살았다 이 말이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야, 그 사람 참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바울 자신은 정말 감사하고 살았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뭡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도 감사하고 살아야 된다. 힘들 때도 견디어낸 은혜에 감사해야 된다. 조금 전에도 간증했지. 정말 힘들잖아. 그 누구한테 말 못하죠. 친부모에게도 친형제에게도 말을 못하잖아. 내가 죽을 병 들었는 걸 그 말 안 들어서 무슨 도움을 줘요? 근심만 더할 뿐이지. 말해서 무슨 필요가 있어요? 근심만 더할 뿐이지. 그러니까 이 두뇌만 알고 그냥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그걸 견뎌내는, 이겨내는 거죠. 아니 자식에게 내가 죽을 병 들었다고 말해서 자식에게 도움되는 게 뭐 있어요? 아니 형제 자매에게 부모에게 말해서 무슨 도움되는 게 있어요? 아무 도움 안 됩니다. 막상 우리가 인생에 이렇게 암이라든가 죽음 앞에나 큰 문제 앞에 구도 앞에 딱 직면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인데 말해가 도움 안 돼요.
하나님께 말하고 오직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거야. 부모가 죽음 앞에서 어떤 큰 부도 앞에서 부모가 도움될 것 같아요? 전혀 도움 안 됩니다. 그 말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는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풍족하게 축복을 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 바울은 이 모범적인 감사 생활을 했는데, 첫째는 역경 중에 감사 생활을 했고, 두 번째는 타인이 받는 축복에 감사했습니다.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역경 중에도 감사했다. 다시 말하면 일이 잘 될 때도 감사했다. 바울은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다가 이 40세에 예수를 믿고 예수 만나고 그때부터 예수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어가지고 막 계속 이 1차, 2차, 3차, 4차 막 전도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장가도 못 간 거야. 너무 복음 전하는 거, 전도하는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장가도 못 가다 보니까 자식도 없었어요. 가족도 없었어요. 거기다 돈도 없었어요. 거기다 집도 없었어요. 매일 하는 일이라고 매 맞는 일, 풍랑 만나는 일, 뱀에 물리고 감옥에 가고 그러다가 끝에 가는 순교당했어요. 억울한 일이 있어도 정말 이 바울은 감사했고 그런 삶을 살면서도 바울은 감사했다 이 말입니다. 이 환경이 최악이었는데도 이 감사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기적을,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볼 때는 실패자일 수밖에 없고 참 안 됐다 이렇게 생각되지만 영적으로 보면 무한한 이 승리자, 영광자, 이 신약성경 3분의 1을 기록하는 전무후무한 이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바울은 타인이 받는 축복에도 감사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감사하노라 이렇게 했어요. 이 교회는 있잖아요. 교인들이 잘 되는 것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교인들이 잘 돼야 돼요. 우리 축복의 교회 나오시는 분들은 전부 잘 돼야 됩니다. 이 교인들이 잘 돼야 이 감사가 더 부유해지는 거예요. 이 교인들이 서로 간에도 A라는 교인이 잘 되면 B라는 이 교인이 감사해야 돼요. 왜 A가 잘 됐으니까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시기 질투가 있으면 절대 교회는 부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감사세요. 감사. 누가 잘 됐다 하면 아이고 그래 잘 됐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면서 막 응원해주고 더 잘 되도록 축복 기도해 줘야 됩니다.
아멘.
자기가 받은 은혜와 축복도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바울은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와 축복에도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시기 질투하기 쉬운데 바울은 감사하고 감사 기도해 주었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이 잘 되도록 축복 기도해 주고 살자.
아멘.
누가 잘 됐다 하면 아이고 그래 잘 됐다 감사하다 더 잘 돼야지 막 이렇게 응원해주며 축복 기도해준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주변에 다른 사람이 더욱 잘 되도록 잘됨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축복 기도해주면서 한 생의 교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은 범사에 감사했어요. 모든 일에도 감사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뜻 세 가지를 딱 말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아느냐? 세 가지로 나는 딱 들었다. 바울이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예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너희가 그냥 기뻐하고, 너희가 기도 열심히 하고, 너희가 항상 감사하면서 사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 기쁨, 기도, 감사잖아요. 이 기쁨, 기도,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살아야 된다. 혹시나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은 하나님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잃어버린 기도를 회복하게 해주세요. 잃어버린 내 마음의 감사를, 내 일상생활의 감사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아멘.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이걸 회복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기쁜 일이 있어야 살잖아. 기뻐야 이 병도 이기는 거예요.
아멘.
기도해야 병도 이기고 또 이 감사해야 병을 이기는 겁니다.
아멘.
전번에 이야기했잖아요. 어떤 장로님이 암에 걸렸어요. 목사님을 찾아가 기도 한번 받으면 나을 것 같아가 목사님을 힘들게 찾아가가지고 기도해달라 했더니 목사님이 기도해주면서 딱 한마디 자기의 상처를 주네. 장로님, 성질머리를 고치라고. 장로님이 내가 성질이 그렇게 빌라니까 암이 다 걸리지 않느냐고. 암은 아무나 걸리냐고. 성질이 더러우니까 암 걸리지. 그러면서 목사님이 하나님, 장로님이 안 걸리는데 고쳐주든가 말든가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러더래. <laughs> 그러면서 그 장로님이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문을 박차고 나가려고 하는데 목사님이 뭐라냐, 장로님, 그 암에서 고침받으려면 하루에 1000번씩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에 1000번씩 일기장에 쓰세요.
그러면 장로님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이 카더래. 장로님이 성질이 불타고가 난 거야. 목사님이 내인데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자기가 암 걸렸다고 하면 같이 울어주고 막 자기 끌어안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막 자기를 위해서 막 안수기도 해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기도는 뭐 하나님 고쳐주든지 하나님 뜻대로 알아서 하이소 그러고 그렇게 기도해주고, 성질이 얼마나 더러워서 막 다 암이 걸려놓고 그러고 그러더래. 성질을 고치라 그러더래. 그러니까 성질이 이만한 거예요, 장로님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성질 나가지고 사올 수 목사인데 대들 수도 없고 하니까 이 나오면서 성질 나가 나오니까 하는 말이, 장로님 암에서 고침받으려면 하루에 1000번씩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기 쓰세요 그러더래. 그 집에 와가 가만히 생각해, 자기가 일평생 교회를 위해서 엄청 충성했는데 목사님이 내인데 그렇게 서운하게 할 수가 있나? 일반 성도도 암 걸렸다 하면 그렇게 서운하게는 못하는데 목사님이 내가 장로인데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내가 우리 목사님이 방금 마지막으로 할 말씀이 하루에 1000번씩 감사하면 암 고침 받는다. 장로님 명심하소. 이 말이 생각나더래. 그러니까 그때부터 장로님이 노트를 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걸 하루에 1000번씩 썼대, 실질적으로. 그걸 3개월을 쓰고 그 다음에 병원을 갔는데 암이 깨끗하게 나았대. 그 다음부터는 있잖아요. 누가 뭐라 하면 그냥 뭐 주변에 뭐 누가 뭐라 하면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입버릇처럼 나오더래. 하루에 1000번씩 있잖아요. 3개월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트에 쓰고 나니까 자다가 누가 턱 건드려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나오더래. 그러니까 암도 낫더래. 암도 낫더래 말이야. 하나님께 감사해. 기도하고 기뻐하고 이러면 암도 낫는 거예요. 응? 우리 성도님들도 있잖아요. 기쁨을 잃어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실패한 거예요. 인생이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기쁨을 회복하세요. 기도를 잃어버리지 말고 기도를 회복하세요. 감사를 잃어버리지 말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세요. 그러면 육체도 건강하고 영적으로도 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대를 보면 참 감사할 일이 별로 많지 않잖아요. 우리 사는 것이 다 그만그만하고 다 힘들잖아요. 그게 성경에 나오는데 하박국 선지자가 그랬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살아가는 시대가 어떻게 했느냐? 오늘날과 비슷한 게야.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배 터지게 잘 먹고 잘 살고, 노루도 잘 먹고 잘 살고, 일하는 사람은 죽으라고 일해도 어렵게 살고 막 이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뭐라고 이 하박국서를 읽어보면 기록했느냐 하면, 하박국 선지자가 뭐래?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왜 악하고 불의하고 포악한 자들이 저렇게 잘 먹고 잘 삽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착하게 사는 사람들, 정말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두 주변을 지켜보니까 왜 이리 어렵게 삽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습니까? 막 우리가 착하고 예수 믿고 막 믿음으로 살아보려는 우리가 잘 살고 저 악한 사람들을 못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게 왜 거꾸로 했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어찌 이리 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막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 하박국서 1, 2장에 나오는 거예요. 하박국서입니다. 그래 하박국서를 기술한 거예요. 그러다가 하박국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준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줬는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이 그래도 나라가 그래도 주변 환경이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그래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게 딱 하나님의 답이었어요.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하박국이 바뀌기 시작하는데 나는 하나님 한 분만을 위해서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이 고백하기를 비록 무화과 나무에 이 아무런 이 열매도 없고 무성치도 못하고 포도나무에 아무런 열매도 없고 이 감람나무에 아무 감람나무에 그 열매도 없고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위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이 나를 이런 험악한 세상에서 살게 하시고 견딜 수 있도록 믿음 주신 것 감사하게 생각하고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정말 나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심에 감사한다. 내가 신앙 지키고 이 하나님 보실 때 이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 것 정말 감사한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 모든 일에 이 하박국처럼 이 불합리하고 좀 불평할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바울은 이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뭐 때문에 그랬냐 하면 이 두 가지로 듭니다. 첫째는 이 구속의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구속의 은총이 뭐냐 하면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고 만삭되지 못하고 난 사람이다. 남들에 비해가 좀 뒤떨어지는 사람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자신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달려 돌아가시고 주시게 해가지고 자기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
이 예수님을 자기가 못 만났다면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이제 예수님을 만났으니 천국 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이게 구속의 은총이라 그러는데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이 감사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정말 그 막 인생의 바닥을 칠 그때도 감사하면서 살 수가 있었단 말입니다. 이 죄만 짓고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 인간이었었는데 하나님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천국 갈 수 있는 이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도 바울은 자기가 죄인이고 부족함을 깨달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있잖아요. 내 자신의 부족, 내 자신의 죄, 이걸 깨달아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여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이 있잖아요. 교만하면 절대로 감사 못합니다. 그러나 겸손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이 마음을 높이지 말고 항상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죄 많은 나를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런 감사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을 믿으면 감사하게 돼요. 이 하나님은 고난과 환난과 이 핍박으로 인해서도 그걸 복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하나님을 믿으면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 전에도 간증했듯이 한 사람이 죽을 병들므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가 친척이 다 100% 복음화돼, 복음화. 이 한 사람이 죽을 병들에 고침받으니까 그 사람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온 가족들에게 깨달아져서 가문 자체가 복음화. 이 수많은 이 가문의 사람들 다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보면 있잖아요. 우리가 잘 때도 못 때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하게 유익되게 하신다. 지옥 안 보냈고 천국 보냈는 거, 그게 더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좀 잘 먹고 잘 살면 뭐 합니까? 그보다가 이 땅에서 좀 없이 살고 부족하게 살더라도 이 천국의 상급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면 지옥 가는 것보다 그게 더 성공한 거예요. 이 땅에서 좀 없다고 할지라도 어려울 때라도 너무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은 협력하여 유익되게 하신다. 내 영혼을 구원해 주시고 내 가족을 구원해 주시고 이 하나님이 우리 심령의 천국을 주신 것, 여기에 감사하는 이런 믿음을 좀 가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분이고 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유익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범사에 감사하세요. 역경과 환난 중에도 감사하고 사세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억지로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견뎌내고 또 감사하면서 사십시오. 정말 감사할 수 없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살아가면 있습니다. 남편이 괜히 밥상을 엎는다. 그럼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뭘 감사합니까? 남편이 안 죽고 그래도 아직 살아있어가지고 그 밥상을 엎질를 힘이 있는 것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힘 없어가지고 있잖아요. 밥상도 못 엎을 때도 있다니까. 곧 온다니까 그런 날이. 그러니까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라고 들면 모두가 감사할 수 있으니까 항상 감사하면서 사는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축복도 임하고 더 큰 은혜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만나는 사람에게도 고맙다, 감사하다, 말만 하면 감사하다, 고맙다 할 수 있는 저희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